이 수련은 주로 피비 뿌리에 장착하는 미니기역도 티나 피에 끼우는 피원이 적합합니다. 티와 피원을 함께 착용하면 더욱 강력한 수련이 돼요. 먼저 기마 자세로 섭니다. 이렇게 기마 자세에서 골반을 상하로 힘차게 흔들어줍니다. 배와 회음부를 때릴 정도로 강하게 골반 운동을 해줘요. 이십 회 정도 반복해줍니다. 다음은 좌우로 힘차게 흔들어줍니다. 이번엔 허벅지를 때릴 정도로 강하게 골반을 좌우로 틀어줘요. 이십 회 정도 반복해줍니다. 상하, 좌우 번갈아 가며 삼 분 정도 수련합니다. 착용하지 않고도 이런 스윙 운동이 가능한데요. 미니 기역도를 착용하고 하면 더욱 강한 단련이 됩니다. 소중이가 늘어나고 뿌리까지 깊이 당겨 성근육도 탄력적으로 강해집니다. 하체 단련 병행 수련은 더욱 강력합니다. 먼저 뒤꿈치를 들고 쪼그려 앉아요. 처음엔 손을 벽이나 의자 등을 짚고 자세를 유지하세요. 이 자세로 상하로 흔들기 운동을 합니다. 이십 회 정도 흔들고 잠깐 휴식 후 또 실시해요. 익숙해지면 손을 어디에 의지하지 않고도 쪼그려 앉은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체와 소중이 단련이 동시에 탄탄해져요. 이렇게 일 분이면 충분하며 점점 시간을 늘려가면 좋습니다. 조루나 발기부전으로 고민이 되시는 분들께 이 운동을 권합니다.